왕이다. 내가 왕이다.
그 청소해야 되는데 어떻게 청소하면 될까요, 주장님?
아빠는 벽을 돌리라. 누나는 장난감 정리해라.
아니, 주장이라고 해서 너 막 반말하고 그러면 안 돼. 사람들의 인격을 존중해주면서.
저걸 돌려요, 아빠.
아, 알았어요.
<laughs> 똑같네요, 시키는 건.
물걸레도 해야죠, 물걸레.
아, 이게 지금 주장의 개념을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.
하하.
그 청소는 물걸레까지가 딱 돼야지 청소니까. 자,
아빠 여기는 먼저 있잖아요.
여기?
아니, 그 옆에.
어디 옆에?
여기.
주장님은 뭐 하시는 거죠?
권력의 맛을 알았습니다.
<laughs> 권력의 맛.
그러는 주장은 빵점 주장이에요. 빵점 주장.
빵쩍.
어.
알겠어. 나도 그럼 줄래 했어.
오.
그렇지. 이제 좀 주장다운 모습이네요.
아빠 옷 청소했어요. 하랑 도와줘.
시안아, 여기는?
여기. 여기. 주장 여기. 내가 청소 다 했네. 주장 목마르니까 물 좀 갖다 주세요. 응. 주장 간식 좀 주세요.
이게 아닌데.
저 봐봐. 얼마나, 야, 너 아까 전에 막 주장하고 싶다고 막 손 들고 그랬지?
저 완전히 힘드네.